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동명사 강의 계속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동명사의 그 마지막 시간인데요. 우리 저번 강의 때 동명사의 개념과 형태 그리고 쓰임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 오늘은 그 쓰임에 대해서 좀 자세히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격적으로 진도를 나가기 전에 명사의 개념과 역할을 다시 한번 보고 동명사의 역할 혹은 동명사의 쓰임인 주어, 목적어, 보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치사 플러스 ing 형태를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명사에 대해서 우리가 언급을 계속 하고 있는데 명사가 뭐라고 했죠? 사람이나 사물에 뭐가 붙어 있다? 이름. 이름이 붙어 있다. 이름. 사람이나 사물에 이름이 붙어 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뭘 했죠? 우리가 강아지도 봤었고 꽃도 봤었고 뭐 개나리 뭐 이런 게 다 사람이나 사물에 이름이 붙여져 있는 거죠. 여러분의 이름도 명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쓰면 이름인데 사람이나 또는 사물에 뭐가 붙어 있다? 이름이 붙어 있는 거. 그죠? 예를 들어서 뭐 구름, 태양, 또 뭐 있죠? 뭐 개나리, 뭐 진달래, 뭐 이런 것들이요. 뭐 강아지, 고양이 등등등등등 무진장 많죠? 이런 게 바로 명사예요. 그죠? 그럼 명사를 가지고 우리가 뭐를 만들었어요? 주어, 목적어, 보어를 만든다고 얘기했어요. 예를 들어서 꽃은 이쁘다. 꽃은 이쁘다라는 문장을 봤을 때 꽃은 뭐예요? 바로 이 명사죠. 명사인데 문장의 맨 앞에 왔고, 그죠? 문장의 맨 앞에 왔고 해석을 은는 이가로 했어요. 꽃은 이쁘다. 이럴 때가 바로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죠? 주어. 문장 맨 앞에, 문장 맨 앞과 은는 해석을 어떻게 한다? 은는 이, 아. 이렇게 해석되는 게 바로 주어라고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목적어. 나는 꽃을 좋아한다. 그죠? 나는 꽃을 좋아한다. 자, 해석을 볼게요. 일단 을를. 해석을 어떻게 했어요? 을를로 해석을 했어요. 을, 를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죠? 을를로 해석하고 위치가 어디 있나요? 지금 이게 한국어죠. 한국어지만 영어로 표시해 볼게요. I like flowers. 나는 꽃들을 좋아한다. 이 flower 어디 위치가 어디 있나요? like라는 좋아하다 동사의 뒤에 왔네요. 그죠? 동사 뒤.
동사 뒤에 오고 을을이라고 해석되면 이때 쓰이는 명사는 목적어로 사용이 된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보어. 그녀의 별명은 꽃이다. 이거 영어로 한번 써볼까요? Her nickname is a flower. 이거죠. 자, 보어. 계속 설명을 하지만 위치가 어디 있나요? 보어는 비동사 뒤에 와요. 비동사 뒤. 그 다음에 해석은요. 해석은 그녀의 별명은 뭐뭐입니다. 꽃입니다. 그죠? 뭐뭐입니다. 혹은 뭐뭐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 보어예요. 그죠? 명사가 보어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이 붙여져 있고 주어, 목적어, 보어로 사용이 되더라. 그죠? 자, 그러면 동명사, 어저께도 봤지만 동명사가 뭐라 그랬죠? 명사처럼 사용되는 동사라고 얘기를 했어요. 명사처럼 사용되는 동사. 그러니까 이 동명사는 명사처럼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무엇처럼 쓰인다는 거예요? 주어로 사용이 되더라. 그러면 이 동명사 형태가 뭐죠? 동사 플러스 ing죠. 그 다음에 문장의 맨 앞에 오고 해석은 은는이가 은 이렇게 끝났네요. 그러니까 주어로 사용되는 거예요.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Watching TV all day long. 하루 종일, 이게 하루 종일 all day long. 하루 종일 TV를 보는 것은 너한테 좋지 않다. 동명사, 동사 플러스 ing가 문장의 맨 앞에 왔고 해석은 은, 는 이렇게 끝났어요. 그죠? 그럴 때는 주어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 reading a book, 책을 읽는 것은 문장의 맨 앞에 왔죠. 그 다음에 해석은 책을 읽는 것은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책을 읽는 것은 너에게 좋다. 문장의 맨 앞에 왔고 해석은 은는 이가로 끝났어요. 그래서 여기 쓰이는 reading 동사 플러스 ing는 동명사로 사용이 됐고 주어로 사용된 거죠. 그 다음에 또 볼게요. Eating too much, 너무 많이 먹는 것은 is not good for you, 너에게 좋지 않다. 여기 eating 동사 플러스 ing 동명사죠. 문장 맨 앞에 왔고 해석을 은는 이렇게 끝났어요. 그럴 때는 주어로 사용된 거예요. 여기에서 eating 동명사는 주어로 사용된 거예요. 그래서 문장 맨 앞에 오는 동명사는 뭐로 사용됐다? 뭐로? 주어로.
주어로 사용되었다. 그죠? 주어로 사용되었다. 자, 주의 여기 한번 볼게요. to부정사의 가주어, 진주어 사용 여부. 우리가 to부정사 공부할 때 앞에 문장이 길면 뭐로 바꿔준다고 그랬어요? 특히 to부정사 사용할 때 가주어 it을 사용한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도 보면 watching TV all day long, reading a book, eating too much 주어가 좀 길어요. 그죠? 그러면 이것도 it으로 바꿀 수 있을까? It is not good for you watching TV all day long. 이거 될까? 아, 미안하지만 이건 좀 안 됩니다. 이거는 앞에 주어가 길지만 it으로 못 바꿔요. 그래서 to부정사가 헷갈릴 수는 있지만 anyway, 어쨌든 동명사로 주어가 사용됐을 때 너무 많이 길면 여기 가주어로 가주어 it을 사용할 수가 없다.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것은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에요. 앞에 가주어를 전부 다 쓸 수가 없습니다. it을 쓸 수가 없어요. 가주어는 무조건 뭐만? to부정사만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걸 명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명사를 우리가 목적어로 만들었듯이 동명사도 목적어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목적어 위치가 어디입니까? 동사 뒤에 와요. 해석은 을를. I like watching TV with my mother. 나는 나의 어머니와 함께 TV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죠? 위치 watching 동사 플러스 ing 어디 있나요? 동사 뒤에 오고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죠? 이거는 동명사의 목적으로 사용된 거예요. I enjoy eating. Enjoy가 뭐죠? 즐기다. 이런 거죠. 나는 Korean food, 한국 음식을 먹는 것을 즐긴다. 이런 뜻이에요. 동사 뒤에 왔고 먹는 것을 을를로 끝났어요. 해석이. 그러면 이것도 동명사의 목적어로 사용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do you mind? 자, 이거는 싫어하다. mind는 싫어하다. 싫어하다. 여기 있죠? 싫어하다. 당신은 싫어합니까? 창문을 여는 것을 싫어해요? 당신 창문 여는 거를 싫어해요? 이런 뜻이에요. 자, 오프닝 나왔네요. 동사 뒤에 나왔고 여는 것을 뭐뭐 을를 이렇게 끝났네요. 그죠? 그럴 때도 바로 동명사의 목적으로 사용이 됐죠. 별로 어려운 거 없죠. 자, 그런데 주의할 게 있어요. 우리가 옛날에 4강 to부정사 할 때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가 있었어요. 그죠? 뭐 있었죠? Want, need, hope, expect, wish 뭐 이런 동사들, 그죠? 또 decide도 있었네요. decide. 여기 뒤에는 전부 다 뭘 쓰나요? 목적어로 to부정사만을 썼어요. to부정사.
그죠? 그래서 want to, need to, hope to, expect to 뭐 이런 식으로 decide to, to부정사만을 쓴다고 그랬어요. 뒤에 ing가 오면 안 된다고 했어요. 동명사나 뭐 현재분사나. 자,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는 아래에 있는 여기 써 있는 동사들은 전부 다 무조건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한다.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해서 여기 뒤에 to부정사가 오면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무조건 뭐만 온다? Ing만 오더라. 알아야 돼요. 그죠? 여기는 ing가 오면 안 되죠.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거 시험에 백발백중 무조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암기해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이거 설명할 때도 내가 암기해야 된다고 얘기했듯이 이것도 암기해서 구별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럼 단어 좀 볼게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enjoy. 아까 뭐였죠? 즐기다. 즐기다. finish. 끝내다. stop. 멈추다. mind. 싫어하다. avoid. 피하다. 어려울 것 같으면 적어줄게요. 피하다. give up. 포기하다. put off. 연기하다. 뭐 약속이나 시간 약속 따위를 연기하는 거, 뒤로 미루는 거. 그 다음에 deny. deny라고 읽어요. 거절하다. quit. 이것도 stop이에요. stop. 멈추다. 멈추다. 그 다음에 admit. admit 여기 있죠? 이거는 뭐냐면 인정하다. 너 정말 공부 잘하는 거 내가 인정해. 뭐 이런 거 인정하다. 그 다음에 practice. practice가 뭐죠? 연습. 뭐 축구를 연습하다, 농구를 연습하다. 이럴 때 연습하다. 이런 동사 뒤에 나올 때는 무조건 뭐만 쓴다? Ing만 쓰더라. 이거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반드시 알아야 돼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네요. to부정사와 동명사 모두를 목적으로 취할 수 있는 동사가 있어요. 이것도 알아놔야 돼요. Like, 좋아하다, love, 사랑하다, start, 시작하다, continue, 이것도 계속하다죠. 계속하다. 계속. 뭐 밥을 계속 먹다든지 뭐 계속하다 이런 뜻이에요. begin, 이건 뭐죠? 시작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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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주어가 있고, 그다음에 like가 나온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올 수도 있고 ing 형태가 나와도 모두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like 말고도 이런 동사들이 나오면 to 부정사도 되고 ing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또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동명사, to부정사를 모두 함께 쓸 수 있는 동사. 그 다음에 want나 need, hope, expect, wish, decide 같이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구별하는 문제 반드시 나옵니다. 힘들지만 반드시 외워야 돼요.
아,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동명사의 역할 마지막인데 보어. 보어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위치가 be동사 뒤. 그 다음에 해석은 뭐뭐하는 것이다 혹은 뭐뭐하는 것입니다. 그죠? 계속 우리가 봤던 문장 계속 보는 거예요. 그죠? My hobby is collecting stamps. 자, collecting 동사 플러스 ing 동명사인데 위치가 지금 여러분 어디 있나요? is be동사 뒤에 왔어요. 그 다음에 해석을 뭐뭐하는 것입니다. 나의 취미는 우표를 모으는 것입니다. 라고 해석이 끝났어요. 그럴 때 쓰인 여기 동명사는 뭐로 쓰였다? 보어로 쓰였다. 그 다음에 Her dream is becoming a singer. 그녀의 꿈은 가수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becoming 들어갔죠? 어디에 뒤에 있나요? be동사 is 뒤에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해석을 뭐뭐하는 것입니다. 뭐뭐하는 것이다 라고 끝났어요. 그러니까 보어로 쓰인 거예요. 마지막, 자, passing the exam. My son's goal is passing the exam. 나의 아들의 꿈은 시험을 통과하는 거래요. 그죠? 시험을 통과하는 거. passing 동명사인데 어디 있나요? be동사 뒤에 였죠. 그 다음에 그 해석은 어떻게 했어요? 뭐뭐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보어로 사용된 거예요. 여기 동명사는. 그죠? 그래서 be동사 뒤에 오는 동명사는 뭐로 사용됐다? 보어로 사용되었더라. 그죠? 어려운 거 하나 더. 마지막으로 여러분 요게 헷갈릴 수도 있어요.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해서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명사 또는 동명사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명사 또는 동명사가 와야 돼요. 동명사. 그래서 전치사의 종류가 뭐였죠, 여러분? 전치사. At, for, from, under, of, by, in, on, off, up 등 이런 것도 전치사죠, 그죠? 이러한 전치사의 뒤에 오면 반드시 동명사나 혹은 명사가 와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in 한번 볼까요? in. in이 뜻이 뭐죠? 어디 어디 안에 이런 뜻이죠. 어디 어디 안에 이런 뜻인데 일단은 뭐 의미와 상관없이 예를 들어서 do라는 단어를 할 거예요. Do, in do 이렇게 쓰면 틀리다는 얘기예요. In do, in 어떻게 해야지만 맞는다? In doing, in doing 이렇게만 해야지 맞는 표현이에요. 이건 동사죠, do. 그죠? 그래서 in doing 무조건 이런 전치사 뒤에는 뭐가 온다? Ing가 온다. 동명사만 온다. 뭐 to do 해도 틀려요. 그래서 이거를 전치사의 목적어로 표현을 해요. At, for, from, under, of, by, in, on, off, up 이런 것들 전치사가 되게 많죠. 그 뒤에는 반드시 명사 혹은 동명사가 와야 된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좀 알아놔야 되고요.
우리가 문제를 한번 좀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를 풀면서 또 확인해 볼게요. 자, 아래 밑줄 친 부분을 주어, 목적어, 보어로 구별하시오. Having a good habit is good for you. 좋은 habit, 습관이죠. 습관, 습관. 좋은 습관을 가지는 것은 너에게 좋다. 문장 맨 앞에 왔고 좋은 습관을 가지는 것은 은는 이가로 끝났어요. 뭐예요? 주어요, 주어. 그 다음에 해석하기 전에 일단 볼게요. 그러면 동사 바로 뒤에 왔네요. Ing가. 동사 뒤에 오면 뭐죠? 목적어. 목적어. 자, 나는 나의 숙제를 하는 것을 끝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나의 숙제하는 것을 끝냈다. 자, 음식을 만드는 것은 정말로 어려워. Making food is really difficult. 문장 맨 앞에 왔네요. 그 다음에 음식을 만드는 것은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주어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my hobby is cooking. 나의 취미는 요리를 하는 것입니다. be동사 뒤에 왔고 뭐 하는 것입니다. Cooking. 그러면 뭐예요? 보어로 사용되었고. 자, do you mind opening the window? 아까 봤던 문장이죠? 너 창문 열어도 싫어하니? 내가 만약에 창문 열면 싫어하니? 이런 뜻인데 mind 싫어하다. 동사 뒤에 왔어요. 창문 여는 것을 싫어하니? 을를로 끝났어요. 또 해석은. 그래서 목적어가 되겠죠. 자, 6번. 전치사 플러스 ing. 아까 바로 앞에 했어요. 그죠? 전치사의 목적어. 그럼 뭐예요? 그냥 목적어예요. 전치사의 목적어입니다. 전치사 뒤에는 바로 무조건 동사의 ing 혹은 명사만 온다. 그래서 you can understand this by reading the book. 너는 이 책을 읽음으로써 이것을 이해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자, by의 뜻이 일단은 뭐 되게 많은데 by는 뭐뭐 옆에, 누구누구 바로 옆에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뭐뭐 함으로써 이런 뜻이에요. 함으로써, 함으로써. 너는 그 책을 읽음으로써 이것을 이해할 수 있다. 이런 또 해석이 되니까 참고 삼아서 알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어려운 거 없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아래 문장 중 맞는 것은 O, 틀린 것은 X 표시하고 틀린 부분을 바르게 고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틀린 것부터 볼게요. 한번 해석을 하기 전에. 자, put off 뜻이 뭐였어요? 연기 하다. 연기하다가 뭐 배우가 연기하다는 뜻이 아니라 계획이나 일정을 뒤로 딱 미루는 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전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중에 하나의 이 put off, 연기하다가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니까 to start가 아니라 뭘로 바꿔야 될까요? starting. 틀렸죠? 이거 starting으로 바꿔야 돼요.
이렇게 바꿔야지 맞는 표현이에요. 그죠? 이렇게. 요게 맞는 표현이에요. 자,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그런 게 외우기 싫다, 잘 못 외우겠다. 그러면 off가 여기서 무슨 뜻이에요? 아, off가 품사가 뭡니까? 전치사거든요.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뭐만 위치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Ing, 동명사만을 사용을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럼 put off를 굳이 모르겠다. 근데 off는 전치사더라. 그죠? 그럴 때는 to start가 아니라 바로 starting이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가 있죠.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I would like to put off starting English study. 나는 영어 공부 시작하는 거를 연기하고 싶다. 이런 뜻이에요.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이런 뜻이거든요. I would like to put off starting English study. 나는 영어 공부하는 것을 연기하고 싶다 이런 뜻이에요. 자, 2번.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예요. 일단 이 문장 맞아요, 틀려요? Finish 끝내다, watch 보다. 한 문장 안에 동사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그죠? 이 문장 당연히 틀린 거예요. 자, 그러면 영어의 원칙을 맞춰주기 위해서 to부정사나 동명사나 뭐 이렇게 동사 형태를 바꿔줘야 되는데 finish는 뭐만 목적으로 취한다? to부정사? 아니죠. Finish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예요. 그럼 여기서 watch 대신에 뭘로 써야 됩니까? Watching 이렇게 써야지만 맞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3번 I love reading comic books. 나는 만화책 읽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동사 두 개인데 지금 동사 형태 바뀌었죠? 그 다음에 love는 동명사도 목적어로 받을 수 있고 to부정사도 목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맞는 표현이죠. 이건 맞는 표현이에요. To read 해도 맞아요. 이것도 맞는 표현이에요. I love to read comic books. I love reading comic books. 다 똑같은 표현입니다. 자, 4번. They enjoyed. 자, 동사 일단 몇 개요? 아, 읽다 보니까 동사 지금 딱 두 개예요. 그럼 이 문장 틀린 문장이에요. 일단 무조건. 자, 그럼 어떻게 바꿔줘야 돼요? 해석을 하기 전에 enjoy 다음에는 무조건 뭐만 취한다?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한다. 그죠? Enjoy. 그 다음에 taking 이렇게 돼야 돼요. 그죠? Enjoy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기 때문에 enjoy to take는 틀리다. 그래서 enjoy taking 이렇게만 쓰는 거예요. 해석은 어떻게 해요? 그들은 즐깁니다. Taking their English class. 그들의 영어 수업 받는 것을 즐깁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여러분, 여기다가 좀 써볼까요? 수업 받다. Take 뭐 a class. 영어 수업 받다. Take a English class. Take English 영어 수업을 받다인데 take는 뭐냐면 수업을 받다 이런 뜻이에요. 수업 받다. 여기서는 take가 수업 받다라는 뜻으로 쓰인 거예요. take는 뭐 가지고 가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뒤에 뭐 수업이 들어가면 수업 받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English class 이 표현도 맞지만 원래는 대문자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어, 한국어 다 K, Korean, Japanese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대문자예요. 그 다음에 5번. 5번 볼게요. She will never give up. Try again. 자, 일단 볼게요. 여기 동사 몇 개예요, 일단? 하나, give 주다, try 노력하다, 시도하다 이런 뜻이죠. 동사 두 개예요. 그럼 이 문장 틀렸어요. 그죠? 틀렸어. 동사 두 개라서. 자, 그런데 give up은 뭐죠? 포기하다라는 뜻이라고 얘기했어요. 포기하다. 포기하다. 그죠? 포기하다. 자, 근데 give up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라고 분명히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뭐로 바꿔줘요? try를 trying. 그죠? trying으로 바꿔야지 이 문장은 맞는 표현이에요. 자, 근데 give up을 잘 모르겠다. 외워도 잘 안 외워진다. 근데 up이 뭐죠? up? 전치사예요. 아까 여기 첫 번째 of처럼, off처럼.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뭐만 쓴다고 그랬어요? 동명사, ing만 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trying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ing가 온다. 해석을 해볼게요. She will never give up trying again. 그녀는 결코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다시 그것을, 그러니까 다시 시도하는 것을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Never, 결코 뭐뭐 하지 않다. 결코 뭐뭐 하지 않다. 결코 뭐뭐 하지 않다. 그런 뜻이에요. 그녀는 결코 다시 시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거예요. 자, 또 나왔네요. 자, 일단 동사가 지금 몇 개예요? Avoid는 피하다라고 얘기했어요. met은 meet의 과거형. 그죠? met 만났다. 어쨌든 동사가 두 개예요. 그럼 이거 틀린 문장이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Avoid 뜻이 뭐예요? 피하다. 피하다. 이런 거예요. 근데 과거니까 피했다죠. 그죠? 그는 피했다. 그들을 만나는 것을 피했다. 이런 거예요. 근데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avoid도 해당되죠. 그죠? 그러면 met 대신에 뭘 써야 되나요? meeting. 그죠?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avoided meeting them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는 그들을 만나는 것을 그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피했다 이런 거예요. Avoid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다.
자, Did you mind to close the window? 이거 맞나요? 계속 설명했죠. Do you mind opening the window? 이렇게 된 거죠. Mind, 싫어하다 뜻이에요. 싫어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Mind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to close가 아니라 closing 이렇게 바꿔야 돼요. 그죠? 동사 원형에 ing 붙이는 거죠. 동사 원형에 ing. 근데 여기 왜 여기 e가 어디 갔나요? 동사, 그러니까 동사의 끝, 단어의 끝에 여러분, 아, 이거 설명을 원래 하면 안 되는데 원래 여기서 설명하는 순서가 아닌데 혹시 까먹었을까 봐. Close가 닫다죠. 그죠? 동사 단어의 맨 끝에, 단어의 맨 끝에 e로 끝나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E로 끝나면 e를 없애죠. E를 없애고 그대로 ing를 붙이죠. 그래서 closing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do you mind closing the window 이렇게 고쳐야지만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틀린 표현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이제 동명사 빨리 끝났어요. 동명사는 to부정사만큼 그렇게 용법이 많은 게 아니라 금방 끝나요. 동명사 뭐였죠? 명사처럼 쓰이는 동사였다. 그러니까 명사를 우리가 명사로 뭘 만들었죠? 주어, 목적어, 보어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동명사도 명사처럼 쓰이는 동사이기 때문에 문장 속에서 주어, 목적어, 마지막으로 보어로 쓰인다. 거기에 플러스 전치사는 반드시 뒤에 동명사만을 사용하더라. Up, 뭐 under, 그다음에 off, at, 뭐 by 이런 것들, in, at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는 반드시 동사 다음에 ing, 동명사만을 사용하더라. 이걸 알아야 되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나 동명사나 그 역할과 쓰임이 똑같다. 그죠? 우리가 동명사 첫 번째 시간에 설명했을 때 했던 겁니다. 이제 챕터 5 동명사 강의는 모두 마칠 수 있도록 하고요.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동명사, to부정사를 막 섞어놓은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종합확인 문제, 20문제, 동명사, to부정사를 합쳐놓은 20문제를 다음 시간에, 다음 강의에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